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한정윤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요, N수생 친구들이 앞으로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주의사항, 조금 걱정과 우려를 담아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지금 고3인 친구들, 현역인 친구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첫 번째는 자기객관화예요. 근데 이제 사실은 그런 느낌이야. 우리가 네모를 사각형을 2000개를 그려. 그럼 무념무상으로 그리면 되거든. 근데 네모 2000개 중에 얘를 찾으래. 찾을 수 있겠어요? 힘들죠? 근데 이제 우리 N수생 친구들은 이런 느낌이야. 분명히 뭔가가 빠져있기 때문에, 이렇게 깎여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나온 문제를 틀린 건데 이걸 찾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냥 등급으로 정확히 나눠볼게요. 1, 2등급 친구들은요, 사실은 이런 케이스가 많겠지. 1등급 맞는다고 재수 안 하는 거 아니잖아. 내가 서울대 의대를 가고 싶은데 연대 의대를 가. 그럼 서울대 의대 가기 위해 할 수도 있는 거야. 1등급을 맞고 내가 가고 싶은 학교에 가기 위해 재수하는 친구들 분명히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은 공부가 사실 잘 된 친구들이고 뭔가 운이 나빠서 또는 진짜 어떤 하나가 부족해서 등급이 떨어졌을 수도 있고 부족한 점수를 받았을 수도 있어요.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한 큐부터 시작하셔도 돼요. 그 말은 웬만한 4점짜리 문제들은 다 풀 수 있으니 조금 난이도 있는 애부터 보라는 얘기야. 근데 기출을 다시 보라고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시험 본 그 해를 포함하여 기출은 어쨌건 계속 반복해서 비슷한 형식으로 나오고 어려운 문제들을 접할 수 있는 상황이고 제일 수능다운 문제들이기 때문에 얘는 다시 그래도 오랜만에 보잖아. 여러분들이 하반기까지 제로원큐를 보면서 기출을 보면서 지내진 않았을 거예요. 기출은 일찍 봐야 되는 문제니까 얘네들을 다시 보면서 내가 이 기출을 풀 때 이 20줄의 해설 중에 어떤 해설을 정확하게 이해를 못했는지를 다시 찾으셔야 됩니다. 물론 1, 2등급 미만의 친구들도 마찬가지인데 그 친구들은 사실 쌓아 올려야 될 시간이 많고 지금 1, 2등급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많이 쌓여있는 상황에 되게 소수의 빈 곳들을 찾아내는 거야. 아주 힘들진 않지만 우리는 이제 완벽하려고 공부를 하는 거니까 더 완벽하게 공부를 하려면은 진짜 그 어떤 한 줄도 모르는 게 있어서는 안 돼. 그게 여러분들의 목표 맞죠? 그러니 난이도 있는 문제부터 시작해서 괜찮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하반기에는 여러분들 공부했던 거랑 마찬가지로 내가 진짜 제대로 공부했는지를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면서 다시 공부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되겠죠. 근데 모르겠어. 여러분들 스스로는 아, 나는 완벽한데 그냥 운이 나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아, 요 정도 점수에서 아, 조금만 더 받았으면 좋았을 텐데 뭐 이런 생각을 했을 텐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나태해질 수 있어. 1, 2등급은. 왜냐면 내가 1등급 맞았는데 재수하는 거거든. 다른 과목 때문에든 뭐든. 그것도 되게 위험한 생각이야. 그렇지 않아요? 나 1등급 맞았어. 다른 과목을 더 잘해야 돼. 다른 과목에 집중해. 그럼 그때 수학은 가만히 유지가 될까? 안 그래요. 계속 반복해서 그 자리를 유지하려면 계속 공부를 해주셔야 돼요. 그게 이제 내가 1등급, 2등급 친구들에게 하는 우려고요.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작년에 공부했던 것처럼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렇게 공부를 해야 계속 1, 2등급이 나올 거야. 1등급이 나올 거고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내가 1등급이 나왔든 그 점수가 그대로 나와도 되든 아니든 그건 그대로 유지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내가 잘 봤으니 조금은 나태하게 하, 내가 그거 못 봤으니까 이번엔 이 과목에 집중해야지. 안 돼요. 늘 그동안 공부했던 대로 우리가 작년에 썼던 플래너 그대로 빼곡하게 모든 과목을 제대로 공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1, 2등급은 요거. 그럼 3, 4등급은요? 3, 4등급이 되게 애매하고 어려운 게 내가 아까 얘기한 2000개의 사각형 중에 비어있는 부분이 꽤 많은데 찾기가 너무 어려운 그런 등급이 3, 4등급이에요. 사실은 그냥 세 종이에다가 그리기 시작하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그냥 쭉쭉쭉 그려나가면 돼. 그게 우리의 고3 시절이었다면 지금은 애매하게 알고 있는데 그 애매한 걸 찾기엔 너무 많아. 3등급, 4등급이 나왔다는 건 7개 이상 틀렸다는 얘긴데 물론 선택 과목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략 7개 정도 틀렸다는 건 보통 4점 문제도 못 푸는 게 있다는 얘기야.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11번, 12번 이런 데서도 틀렸다는 얘기야. 13번까지 요 안에서 틀렸다는 건 다시 보셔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친구들은요. 제로부터 보세요. 그냥 고민 없어. 이거 고민 없이 그냥 제로부터 보셔야 되고 한 큐 보시고 이렇게 나가셔야 돼요. 나 3등급인데 한 큐부터 봐도 되지 않을까? 안 될 것 같아. <laughs> 왜냐면 못 찾을 것 같아. 여러분들 스스로 지금 부족한 걸 찾아야 되는데 그게 제로를 듣다 보면 나오는 게 있거든. 내가 이것도 이거 헷갈리네? 내가 이것도 몰랐나? 이거 문제 왜 안 풀리지? 이런 거 있어요. 제로에. 그 대신 여러분, 선생님 제로부터 다 듣기에는 제가 시간이 좀 아깝다? 아, 그럼 한 큐부터 들으셔도 되는데 못 풀어도 나는 내 탓은 아니야. 못 찾아내도 내 탓은 아니야. 근데 여러분 그게 있어. 여러분 3등급이면 제로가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몇 개의 문제 또는 몇 개의 이제 내가 놓쳤던 개념 이게 보여서 그렇지 어렵지 않으니까 이거 되게 빠르게 들을 수 있어. 그래서 시간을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제 이 이하의 친구들, 5등급 이하의 친구들이랑 상황이 달라. 제로를 굉장히 빠르게 듣고 바로 이제 난이도 높은 한 큐로 넘어가셔도 되는 거예요. 제로 듣는데 뭐 한 달 정도밖에 안 걸릴 거야. 수원수투 선택 다 해도. 그러니 이걸 다시 체크를 여러분들은 꼭 하셔야 돼요. 이 친구들한테 내가 제로 들으라고 안 하잖아. 왜냐면 개념이 잘 되어 있으니까. 문제에서 응용력, 문제에서 놓친 거, 내가 이 중에서 어려운 문제를 풀 때 필요한 스킬 이런 게 부족한 거니까 이 친구들은 한 큐부터 가라는 건데 3, 4등급 친구들은 달라.
무조건 제로부터 들으면서 아, 내가 여기서 이거를 조금 오래 걸리게 풀었구나. 이거 이렇게 풀면 빠른데 내가 왜 여태 이걸 못했지? 이런 것 때문에 제로를 들으시라는 거예요. 그 대신에 빨리 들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시간 낭비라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무조건 찾아야 너네도 일로 올라갈 수 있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5등급이야. 당연히 제로부터 다시 보셔야 돼요. 내가 등급으로 나눠서 <laughs> 좀 그렇긴 한데 이게 제일 맞지 않아? 각각의 일단 자기 수준을 정확히 아셔야 돼요. 자기 수준을 알아야 공부를 다시 시작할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번에 다시 시작할 때 아, 다시 해야 되는 이 상황에 막 안 하고 싶은 마음이 들면 안 되는 거잖아. 안 하고 싶으면 하지 마세요, 그냥. 그게 나아. 근데 여러분들이 재수를 결심했을 때에는, N수를 결심했을 때에는 잘하고 싶은 거잖아. 그러면 되게 냉철하게 나를 일단 봐야 돼. 내가 지금 뭐가 부족한가. 그걸 보시면요. 여러분들은 당연히 제로부터 보셔야 되고 얘를 천천히 들으면서 다시 쌓는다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은 2000개의 사각형이 없어. 그냥 없다 생각하세요. 처음부터 다시 들으시고 우리가 아는 내용이 나와도 이거 어디서 들었던 거다. 아, 고2 때 들었던 거구나. 나는 지금 고3이야. 거의 이러면서 들으시는 게 나아요. 아는 척 하지 마시고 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복습 우리가 처음 배운 거 하듯이 꼼꼼하게 다시 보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빈 곳 없이 공부할 수 있어. 지금 뭔가 빠르게 나갈 필요 없고요. 그럼 얘네들은 빠르게 나가잖아요. 저희는요? 그럼 너네가 이걸 따라가면 이게 될 것 같니? 안 돼요. 무조건 나중에 언젠가 얘네가 쌓아 올라져서 제로까지 완벽하게 쌓이고 한 큐가 쌓여서 여러분들이 내가 천천히 들으라는 게 느긋하게 들으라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이 모르는 걸 하나하나 꼬집어내면서 들으라는 얘기지 이걸 세워라 내어라 듣고 있으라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제로 한 큐가 쌓이기 시작하고 나서 여기서 누가 시간 투자를 더 많이 하고 누가 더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문제 풀면서 누가 더 내 스스로의 부족한 걸 많이 채웠냐에 따라 등급이 이제 새로 결정되는 거지. 얘네는 빨리 가니까 나 못 따라가는 거 아니야? 이러면 안 된다고. 여러분들은 더 시간을 많이 내셔야 되고 더 잠을 줄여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 내가 남들과 똑같아지고 싶으면 더 열심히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 그런 마음을 가지고 보셔야 되고 당연히 공부할 게 더 많을 겁니다. 그럼 1, 2등급은 공부할 게 적냐? 아니지. 얘네들도 자꾸 올라가려고 자꾸 딴 거 풀고 더 풀고 더 풀고 더 어려운 거 풀고 더 들여다보고 더 복습하겠지. 복습할 시간이 많으니 유리하겠지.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동안 공부를 많이 해와서 지금 등급을 잘 받은 거잖아. 당연히 유리할 거야. 근데 못 따라가지 않는다는 거야. 얘네가 유리해서, 얘네들이 유리해서, 얘네보다 얘네가 유리해서 더 낮은 등급보다 얘네가 유리하다고 해서 그게 유지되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 이게 유지되면 뭐 1등급 한번 찍으면 놀고 있으면 1년 뒤에 또 1등급 나오게? 절대 안 그래요. 지금부터도 누가 노력하냐에 따라 다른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떤 등급이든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너네가 이런 상황이니까 지금 이렇게 시작을 하렴. 여기까지야. 그리고 이제 누가 더 잘 따라오고 누가 더 열심히 하는지는 그 다음 각자가 정하는 거기 때문에 비교할 필요 없어요. 나 지금 너네 비교해서 얘기하는 거 아니야. 각각 상황 파악을 하시고 이렇게 공부하라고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뒤섞일 거야. 이제부터 등급이 섞이면서 내가 올라갔는데 내가 좀 덜했더니 떨어졌는데 이런 경험을 모두가 하게 될 겁니다. 그거를 떨어지는 경험을 하기 싫으면 빡세게 공부하시면 돼요. 당연히 할 수 있고 절대 못해, 아 너네는 안 돼 이런 거 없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니 자신감을 가지고 좀 공부를 해주시되 상황 파악을 정확하게 하시고 부족한 걸 메꿔나가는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처음부터 쌓아나가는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우리 이제 다시 시작하는 시점에 서 있잖아. 여러분들 굉장히 큰 용기를 내신 거라고 나는 생각해요. 이 1년이 되게 쉽지 않은 1년인데 앞으로 이제 10개월 정도 남은 이 기간이 진짜 어떻게 보면 되게 힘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결심한 만큼 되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걸 다시 한번 이렇게 넘기시면 안 되잖아요. 진짜 어느 때보다 빡세게, 작년에 나랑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더 빡세게, 진짜 내 인생에 다시는 이런 <laughs> 시간은 나는 두 번은 못하겠다 이런 생각 들 정도로 좀 열심히 해주시면 좋겠고, 여러분이 힘든 결심을 할 만큼 선생님도 더 응원을 하고 있고 더 열심히 도와주고 싶어. 그러니 여러분들이 저한테 Q&A도 많이 남기시고 모르는 거 있으면 반드시 질문을 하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설레설레 이거 맞나? 맞겠지. 이런 거 안 돼. 틀려. <laughs> 그거 무조건 틀려. 그러니 맞겠지가 아니라 맞는지 확인해 봐야겠다. 저한테 무조건 질문하고 넘어가시고 교재 다시 한번 찾아보시고 좀 치밀하게 공부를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선택을 굉장히 존중하고 응원합니다. 잘 되셨으면 좋겠고요. 무조건 잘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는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